시작하시면 돼요. 이름 얘기하지 마시고 얼굴 집어넣지 마세요.
원래 아빠는 나가서 살았어야 돼, 외국에서.
네?
사주팔자가 응?
네. 외국에서 살아야 된다고요?
살았어야지 아빠 팔자가 더 좋았던 팔자라. 응? 그리고 원래 신이 있어, 우리처럼. 양어깨 여신이.
여자 그래서 내가 성격이 좀 남들 다 저 여자 기집애.
응. 여자라고 그러지. 누가 고모 일찍 돌아가신 분 있어?
고모요?
응. 고모가 됐든지 그 라인에서 아빠 형제 중에든지
고모 살아계신데?
살아있는 분 말고. 왜냐면 본인이 모를 수도 있어. 본인 따라서 뒤에서 쭉 들어오면서 여신이 앉는단 말이야.
저희 아버 부모님 돌아가셨고 장고모.
응.
제가 알기로는 저희 아빠가 막내예요. 그러니까 큰아버지는 2년 정도 돌아가셨고 큰 고모는 현재 살아계시고 또 막내 고모도 서울에서 살아계셔요.
그 사촌이 됐든지 그 자식이 됐든지. 왜냐면 아빠 앉자마자 여자가 앉아 딱 앉잖아 같이.
아, 그래서 신줄이나
신이 있단 말이야.
뭐 신내림 같은 걸 받아야 돼요?
테스트를 받아야지 아빠는.
근데 저는 솔직하게 유튜브 이런 걸 봐도
유튜브하고 달라. 응? 그래서 이게 진짜 신인지 가짜 신인지 봐야지.
아,
그래서 내림굿을 받는 게 아니라 신을 테스트를 받아야지. 그래야지 아빠가 안 휘둘린단 말이야, 이 여신에. 이거 어디 나가봐 아빠는 여자라고 그래.
맞아요.
응? 겉모습 어디 여자야.
아,
행동하는 거, 뭐 하는 거.
뭐 심할 경우에는 그러니까 농담이지만 그냥 너 이참에 그냥 전화해라.
응? 응.
성전환해라 얘기를 해요. 왜? 그러면 되게 그러니까 친구니까 농담 삼아 해. 근데 전 너무 그게 싫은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까지 살아면서
게이란 소리도 많이 들었을 수도 있어.
네.
응.
야, 너 그래, 너 여자보다 남자 좋아하는 거 아니야? 뭐 그런 얘기를 해요. 그래서 솔직히 그러니까 친구들한테는 좀 그래요. 난 너 친구로서 너를 사랑한다는 말을 할 수는 있지만 남자로서는 솔직하게 꺼져. 이러고 하고요. 그리고 제가 이것 때문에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그러니까 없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
그러면서 본인은 사람을 벽을 많이 뒀어.
예.
솔직한 얘기로.
그래서 뭐 친구들이 보면 너 결혼 왜 안 하니? 너 혹시 뭐 이제 친구들 사이에 혹시 거기에 문제 있느냐?
하나도 문제 없어요. <laughs>
아니면 뭐냐? 그러니까 친구들 보면 애 낳고 뭐 이렇게 다 하는데 저는 물론 여러 상처가 있어요, 솔직하게.
두 명이 있어요. 두 번.
이제 부모님이 일찍 돌아가셨어요. 저 같은 경우는 그게 너무 내 살아오면서 쇼킹을 받았어요. 왜 쇼킹을 받았냐? 저는 부모님이 1000년 만에 살 줄 알았어요. 근데 돌아가시고 나니까 어머님이 병으로 돌아가시고 1년도 안 돼서 예, 돌아가셨어요.
아버지 따라가시고.
근데 너한테는 충격이었어요, 솔직하게. 왜냐하면 제가 막내라 그런지 몰라도 속을 많이 썩여드렸거든요. 근데 저는 솔직하게 살아오면서 부모님 돌아가기 전까지 엄마 아빠 사랑이란 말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. 그러니까 살아계실 때 엄마 사랑해, 아빠 사랑해란 말을 저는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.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는 그게 뭐라고 해야 되나, 뭐 흔한 거 이런 거 있잖아요.
근데 엄마가 응? 본인이 어쨌든 어머니 하는 말이 그래. 제일 가시손이래 본인이.
예, 그래서
가시기 전까지 눈 못 감았던 이유가 너 때문에 눈 못 감았다잖아.
네, 돌아가기 전에 그랬어요.
응?
내가 저한테 그러더라고요. 너를 두고 이렇게 가는 게 조금은 좀 마음 아프다 이런 쪽으로 얘기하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돌아가시기 한
응. 엄마는 근데 가실 때 양식도 제대로 못 드시고 하셨어. 저승밥을 못 드시고 하셨어, 엄마.
저승밥을요? 다
사람이 죽기 전에 양식을 채운다고 그러잖아.
예,
응? 이 명치 끝에 다 엄마가 딱 들어오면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쓰려서 죽겠어.
암으로 돌아가셨거든요.
응?
근데 저는 엄마 돌아가시고 나서 한 몇 달을 소위 말하는 또라이로 살았어요.
그리고
왜냐면 집에 들어가는 것도 싫고 왜 지금 돌아가셔야 되는데 왜 그런 건데 라는 것도 있고 또 그게 또 어느 정도 이제 그 상처를 좀 이렇게 내가 할 때쯤에 또 아빠가 또 돌아가셨어요.
본인은 엄마 딱 돌아가셨을 때 진옥해줬어야지. 그리고 왜 안 해드려? 불효였으면은 가시는 길은 편하게 보내줘야지.
몰랐으니까. 솔직하게 그런 거 해라고 누가 얘기한 적도 없거니와.
응? 지금도 마찬가지야. 본인은 내 부모는 그래도 저승문 열어서 응? 길거지는 해줘야지. 그게 아들이라면. 본인이 지금 가슴에 부모를 찾고 부모를 생각하고 내 가슴에서 아직도 못 지웠다면 서로 서로 죽고 너 죽은 혼신도 마찬가지고 살아있는 인간도 마찬가지고 서로 너도 풀고 나도 풀어야지 가지 그러잖아.
그럼 지금이라도 진욱이를
그럼 해드려야지. 그럼
그러면 저희 형제들 다 문제 있는 건가요?
제일 내잖아. 제일 가시손이 본인이래. 왜 니 그래서 죽기 전에 엄마가 그 말을 했던 거야. 응? 그리고 몰라 엄마가 홍씨가 드시고 싶대 자꾸.
돌아가기 전에 딸기 드시고 싶다 그랬어요.
응? 몰라 홍씨가 엄마가 그 전에 좋아했었나 봐 이전에. 연씨든지. 응? 그리고 아빠는 어째 보면은 사자가 끌고 가버린 거야. 아버지 명이 좀 더 길었어. 사주팔자에는.
교통사고로 갑작스럽게 돌아가셨어요.
그러니까 데려갔잖아.
하필 거기가 이유 없이 교통사고 나서 많이 죽어요, 사람들이.
그래서 데려간 거야 아빠는. 그게 사자야.
그게 집안에 상문이 들면 3년 안에 또 초상이 또 난다고 그러잖아.
네.
그래서 어머니 돌아가셨을 때 진옥에서 풀어주세요. 아버지 명이 안 가시는 거야 저렇게. 그래서 아버지는 억울하다고 들어오는 거야 자기는. 근데 왜 아빠는 큰형한테 이렇게 원망이 많아?
엄마? 그건 그거까지 잘 모르겠는데. 제가
부모 제사 누가 지내?
저 형이요.
큰형이?
예.
서로 안 싸워? 제사 놓고?
누나하고는 좀 싸운 것 같아요.
응?
누나하고 좀 싸운 것 같아요.
그리고 본인 형이 그만 모시다 말 안 해?
했던 것 같아요.
응?
예.
그런 걸 조상이 안 들을 것 같아. 그리고 저렇게 본인한테는 이렇게 시집 못 간 거야, 쟤. 고모자 그 라인에서. 그래서 본인한테 씌이니까 어때? 너도 못 가고 나도 못 가는 거야.
어, 계속 쭉.
그럼 그러니까 여자를 딱 만나도 호감이 안 가.
어,
씌어지지가 않아. 쟤랑 내가.
어.
왜 내 앞에 여신인데 여자가 내 앞에서 눈에 들어오냐고. 안 들어오지.
그럼 뭐 좀 빙의 된 건가요?
이거는 그래서 본인은 내가 신 테스트를 받아보면서 이게 저분이 왜 온 건지, 이렇게 어떻게 하냐면 진호기를 본인의 어머니를 풀면서 뒤로다가 본인 거를 풀어봐야 되는 거예요.
음,
그래야지 본인이 정확히 빙 때문에 그러는 거야. 눈 보면 눈 몽공이 떴단 말이야. 그럼 내 혼이 아니란 말이야 지금.
맞아.
응?
예.
제2의 지금 그래서 이거를 본인은 저 안에서 끄집어내야 돼. 왜 들어왔는지, 원한이 뭔지, 왜 본인한테 들어갔어야 되는 건지. 그래서 테스트를 받아봐야 되는 거야. 빙이면은 테마를 해서 빼내야 되고, 그 뒤에 또 신이 들어온단 말이야 지금 세 분이.
네.
저분이 진짜 신인지 아닌지를 봐야지. 그래서 나를 내 길을 방해를 한 거야.
근데 만약에요,
음.
이걸 했어요. 예를 들어서 했다 가정하고 했는데 내가 만약에 소위 말하는 신의 길을 가야 될 상황이라면 꼭 가야 되는 건가요?
음. 음. 그거는 이제 화답을 받아야지. 본인 입에서 터져야지. 우리는 해줄 수 있는 거는 실어서 쭉 내려줘. 몸에다가. 벗겨줄 거 벗겨놓고 풀어놓고 풀어놓고 원신을 내렸을 때 본인 입에서 나오는 말들이 있단 말이야. 누르고 가자. 내 새끼는 그냥 빌면서 가겠다. 뭐 하겠다.
근데 저는 솔직하게 신의 길을 간다는 게 그렇게 선뜻
누구든지 나는 13년을 이 길을 나는 원래 목사 된다고 준비했는데도
오케이가 아니라,
어떤 놈이 오케이를 해 이 길을.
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제 고민이 뭐냐면 지금까지 살아온 게 너무 억울하다기보다도 내 자신이 좀 그래요. 싫고 <coughs> 뭐랄까 제 느낌이 뭐였냐면 친구들은 다 결혼해서 뭐 이렇게 알콩달콩 살고 뭘 하든 뭘 하는데 나는 그걸 못한 거예요. 물론 여러 가지 이유도 있겠지만 지금도 그렇고 회사 생활도 조금 안 맞아요. 솔직하게 안 맞고 그냥 외국이나 나갈까라는 생각도 들고
일찍 나갔어요. 나 아까 초장에 얘기했잖아. 일찍 나갔으면 됐어. 그냥 팔자를 누를 수가 있잖아.
들어왔어요. 외국에 생활하다가 들어왔어요.
그러니까 그게 잘못된 거지. 눌렀어야지 거기서.
그리고 나이가 살면서 최대 고민이었다기보다는 뭘 해도 다 여자 같은 그런 말투 뭐 이런 거. 쟤는 잘못 태어났어. 쟤는 여자가 됐어. 막 이런 것도 듣기도 싫고.
그래서 이게 어렸을 때 본인 중학교 2학년 때부터
네.
그때부터 내 몸에 실려서 지금 움직이고 있었단 말이야.
그럼 뭐 테마?
이제 그래서 이제 이분이 왜 온지를 이제 한을 들어봐야 될 거 아니야.
근데 저희 아빠 형제 중에서 여자는 딱 둘밖에 없는데.
그래서 모르는, 나는 우리 엄마가 재혼한 지는 우리 엄마 죽어 살았어. 그 자식일 수도 있어 지금. 고모 라인, 왜냐면 아빠 라인 그 뒤에서 같이 쭈루루 같이 서 있으니까 얘기해 주는 거예요. 왜? 부모가 같이 오잖아. 조상이라고 쳐들어오잖아.
네.
그러면 그 라인에 그분이 높았으면 그 뒤에 서 있어. 저 뒤에. 내 눈에는 그렇게 보인단 말이야, 귀신이. 그래서 본인이 어디 가도 보면 여자야.
네. 전 그게 싫은 거예요, 저는.
일단 외모는 남자야.
네.
어? 하는 행동도 남자야. 근데 목소리만 여자야.
네.
응?
그리고 뭐 눈이 좀 약간 풀렸다, 사시 같다 이런 것도 있고 그래서.
응, 떠 있어. 응. 이게 내 모공, 사람 보면, 사람 모공을 보면 우리가 테마를 하기 전에 보는 게 있단 말이야. 눈.
네.
응? 그리고 이 가슴에 있는 거.
네.
응? 근데 여기가 지금 새카맣단 말이야, 내. 그리고 눈이 떴단 말이게. 떠 나왔단 말이야.
난 이게 사실이라서 병원에 가서 수술하려고 그랬어요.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모르니까. 그래서 저도
본인이 잘 봐. 본인이 생각하기에 내가 내 정신이 아니란 생각할 때 많았죠.
맞아요.
응? 내 몸에 나 위에 뭔가 있는 느낌도 들었죠.
내 안에 여자 있는 것 같아요.
응.
네. 그리고 더 쇼킹적인 건 뭐냐면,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나, 간혹 갔다가, 그러니까 간혹 그 말이라기보다 무슨 너 이거 해. 그러니까 지시 같은 거를 내려요.
응.
저한테 뭔가를 지시 같은 거 내리는 거야.
응.
그럼 뭐야? 그럼 저는 그걸 또 해요. 자동적으로 해요. 싫은데? 하면 나는 싫은데 하지만 몸은 가요.
몸은 가잖아.
그래서 원래 내가 이런 건지, 솔직하게 원래 내가 이런 건지, 아니면 그러니까 뭐 유튜브 동영상을 보면 뭐 귀신 씌웠다, 뭐 했다, 뭐 했다, 뭐 했다, 뭐 보면 나도 처음엔 그랬어요. 저 무슨 생각했냐면 나 설마 내 몸속에 여자 들어있는 거 아니야? 이런 생각도 솔직히 한 번쯤은 했어요. 했고 이걸 하면서 이거 하면 나아질래나? 라는 생각도 했고.
어제도 내가 구술했거든요. 그 사람이 1년 전에 왔을 때는 어떻게 했냐. 그 여자는 그 사람 남자야. 머리를 이만치 땄어. 처음에 왔을 때. 응? 근데 여자를 좋아해. 응? 근데 옷은 응? 속옷은 응? 힐 신고 뭐하고 그러면서 여자를 만나.
좀 그런 건 아니다, 나는.
아니 그러니까 다르다고. 그러니까 그 안에 내가 아닌 다른 게 있단 말이야. 근데 그걸 끄집어내야지. 그러고 나선 정상적으로 산단 말이야, 사람이. 오자마자 앉는데 벌써부터.
그럼 지금 내 몸에 여자가 두 명 있다는 건가요?
두 명이 아니지. 더 있지. 더 있는데 주장하고 있는 여자는 둘이지.
그럼 뭐 우리 아빠 쪽 그 뭐 고모 라인.
그 라인에서 들어와. 어.
고모? 아닌데, 없는데. 내가 어릴 때
그러니까 고모 라인이라고 했잖아. 그 뭐 사촌이 될 수도 있고, 응? 그 밑에 자식이 될 수도 있고.
한 명은 죽은 거로 알고 있어. 한 명은 나 어릴 때 자살한 건가 아니면은 약 먹고 죽은 거는 한 명은 있어요. 어릴 때. 그러니까 내가 이제 국민학교 3, 4학년 때인가? 우리 작은아버지 쪽 라인에서 반대하는 결혼 때문에 이제 약 먹고 자살한 누나는 있어.
이거 빨리 얼른 끄집어내줘야지.
근데 내가 이런 <coughs> 제가 선생님 말씀대로 내가 뭐 진옥이 굿하고 이렇게 다 했잖아요. 그러면은 내가 지금 성격이 여자 같은 성격을 갖고 지금 네.
이게 오래됐잖아. 한 번에 금방은 안 바뀌어. 근데 바뀌어져. 말투도 좀씩 달라져.
아, 그리고 제가 가장 알고 싶은 건 뭐냐면 나는 결혼할 제가 원래 선생님한테 질문하고 싶은 건 난 결혼할 수 있을까라는
있어요.
있고 이거고 어떻게 해야 살아가 어떻게 지금 뭐 과거는 어차피 돌리기엔 어렵고 지금부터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 건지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뭐라고 해야 되나 소위 말하는 이래도 흥 저래도 흥 스타일이었거든요, 솔직하게.
응, 진짜. 근데 진짜 딱 2년만 나랑 같이 나가 하자는 대로만 따라와요. 그러면 진짜 6개월만 지나면 많이 바뀌어.
어, 그럼 가족들하고 그럼 지금이라도 진호기 구슬.
그럼 진호기를 하면서 본인을 봐야지. 이걸 두 번 나누면은 돈 비싸.
네.
진호기도 7, 800이야. 그럼 본인 또 일을 하려면 또 7, 800 또 들어야 돼. 그럼 얼마야? 이걸 한 번에 가야지.
가족들하고 근데 진호기 구슬 아닌 것 같은데 했나는.
안 했어. 그 세 번은 풀어줘야 되는 거야. 세 번은.
지금 부모님하고 엄마하고 아빠는 같은 데로 합장했거든요.
그리고 잘 봐요. 응? 누가 먼저 돌아가셨어?
엄마요.
엄마 돌아가신 자리에 어떻게 아빠가 들어가?
원래 그렇게 하던데요?
아버지가 먼저 들어가면 엄마를 엎을 수가 있지.
네.
남자가 위야, 여자가 위야?
남자가 위죠.
이것도 잘못된 거요.
아니 뭐 그때 당시만 해도
묘를 쌍묘를 써줄 수 있어. 묘를 따로따로 그 자리 옆에다가. 근데 그래 놓고 나서 날 보고 나중에 합칠 수는 있는 거야. 근데 엄마 돌아가신 자리에 아빠 바로 거기를 못 엎은단 말이야 원래. 아버지가 돌아가셨으면은 엄마를 거기 옆에다 앉힐 수 있어. 이런 것들 버리란 말이야. 몰라서 그렇지 본인네들이.
네 누가 뭐 알려준 사람도 없고. 근데 뭐 누나도 뭐 어디 이제 소위 말하는 점집 같은 데 와서 좀 알아본 것 같아요. 알아봤는데 뭐 어떻게 되더라, 뭐 저떻게 되더라 막 얘기를 해요. 근데 우리 저 같은 입장에서는 뭔 소리야, 알아서 하세요. 뭐 이런 식으로 막 했거든요. 솔직하게 모르니까. 그리고 진호기 구슬 한 달 해도 그럼 이 진호기가 물론 저도 했지만 이 진호기가 한 번만 하면 되는 거 또 해줘야 되는 거.
그래서 세 번은 풀어줘야 되는 거야. 원래 49제 때든지 3호제 때든지 원래 그때 풀었어야 돼 한번.
그러면
그리고 1년 탈상 때 한번 잘 풀어주고, 그리고 3년 탈상에 풀어주는 게 제일 깔끔하게 가시는 거야. 그러니까 가서 아빠는 날 잡고 일단은 그러 하면서 이걸 두 개를 같이 하루에 하는 게 나아요. 그 해야 돼 본인은.
그럼 이거를 하면 어떤 날을 잡아야 되나요? 뭐 아무 때 해도 되는 건가?
아니죠.
아니면 그러니까 뭐 어느 날을 뭐 이렇게.
날을 잡아야지. 정월달에 하는 게 제일 좋지. 정월이나 섣달에 다 풀어놓고 정월을 맞이하든지 명절 세기 전에 조상님들 다 자리 잡아서 해놓고
예. 아,
내년 2020년을 맞이해야지. 그러면서 본인을 벗겨봐야지 싹. 그래서 앞에서는 본인 조상을 풀면서 본인을 흔들어 볼 거란 말이에요. 그래놓고 뒤로다가 신이 아니면 내가 작두 타고 누를 거야.
그럼 호주?
응, 잡신이면 빼주고 내가 작두 타고 누르고, 그리고 뒤로다가 부모님은 길을 갈라줘야지.
나 신기 없던데 난 내 생각에는.
다 그래요. 다 그러는데 내 진짜로 신은 가슴으로 오지 이 눈에 보이고 들리지 않아.
아,
왜 내 인생을 망가뜨리게 자꾸 인간의 구설수 올리고 나는 잘하는데 괜히 나만 찍히고, 응? 갑자기 승기로 확 올라오고,
예 맞아요.
응? 본인 아침에 일어나봐. 내가 아닌 것 같고, 어쩔 때 거울 보면 내 얼굴이 새카맣게 보이고 눈이 떠있고, 그럼 내 몸에 내가 아닌 게 존재를 한다는 거잖아 지금.
예 맞아요. 좀 늦게요. 그러니까 좀 늦겐다기보다도, 그러니까 나는 솔직하게 무슨 생각을 했냐면 혹시 내가 다중인격자 사이코인가 이런 생각을 했어요. 왜냐면 이제 내 몸속에 좀 여성스러운 그런 거 있고 하나는 좀 조폭 같은 스타일이 있어요. 성격이. 그러니까 욱하면 소위 말하는 숫자놀이 막 해요. 그러니까 뭐 이제 그리고 저걸 확 죽여 살려 뭐 이런 거 느낌이 있어요. 회사 생활하다 보면은 저거를 그냥 죽여, 아 저거 좀 확 죽이고 그냥 깜빡 뭐 이런 생각까지 한 적이 있어요. 그러다가 아 그래 말자, 아이, 저런 거 했다가 내가 죽을 뭐냐 이렇게 참아요. 근데 속된 말로 진짜 우려병 터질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소위 말하면 화병 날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저도 마음에서 이 회사를 그만두고 뭐를 해야 되나, 그냥 딴 걸 해야 되나, 또 나이도 있고 뭘 해야 되나 뭐.
못해 지금. 그러니까 잘 벗겨놓고 일단은 봅시다. 본인은
어,
딱 2년만 나랑 손잡고 따라와요. 이 병은 내가 고칠 수 있어.
근데 사람이 그러니까 그러면 뭐 방송이나 이런 거 보면 뭐 무대 몸 안에 뭐 할아버지 들어왔다, 외삼촌 들어왔다, 누구 들어왔다 하는 사람 있잖아요. 그러니까 소위 말하면
빙이야. 그거 벗겨놓으면 그런 애들 다 벗겨놓잖아.
네.
테마하면은 아무것도 없어. 신이.
어,
근데 맑게 온단 말이야. 뒤에 저 세 분이 맑게 와요. 그래서 저분은 가슴으로 오는 거란 말이야. 그리고 앞에는 허주야. 이거는 벗겨야 돼. 이건 잡신이야.